복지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얻기 위해선 정보가 먼저여야 합니다. 임대박사는 임대주택 정보를 모으고 해석하고 정리해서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임대정보 전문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강원도 강릉시에 위치한 강릉송정단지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이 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무려 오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점, 말 그대로 사실상 평생 거주가 가능한 집입니다. 자격 요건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소득도 자산도 보지 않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강원도에 거주하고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득이나 자산 때문에 그동안 임대주택 청약을 포기해야 했던 분들에겐 이번 기회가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단지의 구체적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단지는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에 위치해 있으며 총 육백이십삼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에 입주가 시작된 단지로 올해로 삼십 년 차를 맞이했습니다. 평형은 삼십칠 타입과 사십이 타입 각각 아파트 기준 십오 평과 십칠 평 규모이며 보시는 바와 같은 전형적인 투룸 구조입니다. 연식이 오래된 만큼 커뮤니티 시설이나 단지 고급화 요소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관은 보시는 바와 같이 생각 이상으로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고 무엇보다 세대수가 많아 단지 관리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차원에서 슬럼화되지 않도록 복지 관점에서 관리가 잘 이루어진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입주 전에는 도배, 장판 등 기본 마감도 새 것으로 교체해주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처럼 화려하지는 않지만 깔끔한 주거 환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우리 단지의 진짜 강점인 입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도상 위치를 보시면 바로 이곳에 위치하는데요. 도보권에는 파리바게뜨, 메가커피, 피자스쿨 등 외식이 가능한 매장이 단지 바로 앞에 즐비하고 단지 옆에는 강릉시립도서관이 있으며 남쪽으로는 남대천이 흐릅니다. 천을 따라 조성된 수변공원은 산책이나 여가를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더불어 차로 오 분 이내에는 이마트가 있으며 조금만 더 이동하면 송정해수욕장, 안목해변도 갈 수 있어 도심과 자연, 여유와 낭만이 함께하는 삶이 가능합니다. 강릉역도 자차 칠 분, 대중교통 십칠 분 이내에 위치해 있어 서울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갑자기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 진료를 받아야 할 때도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무리 없는 거리입니다. 이처럼 입지는 단지의 연식을 충분히 보완하고도 남는 요소입니다. 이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임대 조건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조건으로는 삼십칠 타입 기준 보증금 일천만 원, 월임대료 십오만 원, 사십이 타입 기준 보증금 일천일백만 원, 월임대료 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에 상호전환 제도를 활용하면 보증금을 더 내고 임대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삼십칠 타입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으로 전환 시 월임대료는 칠만 원, 사십이 타입은 보증금 이천칠백만 원 전환 시 월임대료는 칠만 일천 원이 됩니다. 이 제도의 핵심은 엘에이치가 적용하는 전환이율이 무려 칠 퍼센트라는 점입니다. 즉, 보증금을 더 내게 된다면 더 낸 만큼 칠 퍼센트 확정 수익을 받는 셈입니다. 한 달 월세를 칠만 원으로 줄일 수 있다면 여름엔 에어컨, 겨울엔 난방 걱정 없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오십 년간 칠만 원씩 낸다고 가정해도 총 납부금은 약 사천이백만 원, 서울 전세값으로는 방 한 칸도 어렵지만 여기선 무이자 할부처럼 평생 거주가 가능합니다. 사실상 내 집처럼 사는 셈이죠. 그렇다면 이 기회가 얼마나 현실적인지 확인해 볼까요? 예비입주자 대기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동일한 주택 유형으로 진행된 모집 공고를 보면 당시에는 삼십칠 타입에 스물일곱 명, 사십이 타입에 백육 명이 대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각각 여섯 명, 아홉 명으로 대기자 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삼 년 만에 대부분이 입주하거나 기다리다 이탈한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다리기만 해도 차례는 온다는 것. 한번 신청해두면 오십 년을 거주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젠가는 도착한다는 뜻입니다. 이번 기회 그냥 스쳐 지나가게 놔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기회를 잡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신청 자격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강원도 거주자이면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소득도 자산도 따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같은 주민등록등본에 기재된 모든 가족 구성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신청일 기준으로 사십 세 전후에 입주하게 된다면 구십 세까지 사실상 평생 거주가 가능합니다. 그야말로 주거 안정이 보장된 오십 년 주거권인 셈이죠. 입주자 선정은 경쟁이 발생했을 때 청약저축 가입 여부와 거주지역을 기준으로 결정됩니다. 청약통장을 여섯 개월 이상 유지하고 육 회 이상 납입했다면 일 순위, 그 외에는 이 순위로 분류됩니다. 신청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순위를 나누는 기준은 꼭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 일 순위라고 해서 모두 동일한 건 아닙니다. 일 순위 내에서도 강릉시 거주자가 우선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기준, 전용 면적에 따라 선정 방식이 다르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용 면적 사십이 초과 주택은 청약저축 총액이, 사십이 이하 주택은 납입 횟수가 기준이 됩니다. 이번 모집 단지는 삼십칠 타입과 사십이 타입이기 때문에 삼십칠 타입은 납입 횟수, 사십이 타입은 저축 총액이 적용되는 구조입니다. 만약 강릉시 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다면 강릉시 거주자 선정 이후 남는 물량에 대해 강원도 내 거주자에게 기회가 넘어갑니다. 이 경우 역시 경쟁이 발생하면 추첨을 통해 최종 입주자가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신청 일정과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청 일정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일 순위는 오월 이십이일, 이 순위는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다만 일 순위에서 모든 세대가 마감될 경우 이 순위는 접수 자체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십이일 오후 오 시 이후부터는 엘에이치 청약센터에서 마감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엘에이치 청약플러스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에서 가능하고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를 원하신다면 해당 단지의 관리사무소를 직접 방문하셔야 하며 신분증, 등본 등 모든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이후 유월 사일 서류 제출 대상자가 발표되고 유월 십일까지 서류 제출이 진행됩니다. 등기 우편 또는 방문 제출 모두 가능하며 제출 서류는 공급신청서, 개인정보동의서, 주민등록등본, 초본 등이 포함됩니다. 최종 예비입주자 발표일은 칠월 이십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정보다 중요한 건 신청 여부입니다. 복잡한 서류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지금 할 일은 일단 신청이라는 첫 단추를 꿰는 것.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강릉에서 바다와 공원을 품은 집, 소득도 자산도 보지 않고 오십 년 동안 살 수 있는 기회. 이 조건은 어디서도 쉽게 만나기 어렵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삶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임대박사는 앞으로도 전국 각지의 임대주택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쉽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대박사였습니다.